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곡가 겸 방송인 이호섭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네, 저와 그리고 작곡가 이채운 군이 함께 진행하는 유튜브 방송, 네, 피망가요. 여기에서 전국민 가수 만들기 프로젝트로 진행하고 있는 이 노래의 주인을 찾습니다. 네, 제3기 영광의 주인공. 네, 연말 결승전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영광의 주인공이 됨으로 해서 저로부터 곡을 선물로 받아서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류빈 씨의 노래입니다. 네, 못 잊을 사랑. 오늘 공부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창 씨가 작사하고 제가 작곡한 노래인데요. 먼저 멜로디를 한번 보겠습니다. 뜨거운 가슴으로 만났던 그 사람, 고장 없이 흘러가는 저 세월 속에. 네, 이런 이제 노래니까 정통 트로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단조로서 네, 굉장히 좀 많이 호소력과 감정이 소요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리 감정 위주의 노래라 할지라도 네, 일단 고음 부분에서는 전부 육성 또는 인후상부성으로 맑은 소리를 내야 된다는 거, 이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좀 높은 부분부터 시작을 하니까 뜨거운 가슴으로, 네, 이와 같이 인후상부성을 사용을 했습니다. 뜨 이렇게 아래쪽으로 처지는 소리, 뜨거운 가슴으로 이렇게 아래쪽으로 처지는 소리를 하게 되면은 매력이 없어지는 단점이 있어요. 네, 그래서 뜨 위를 열어줍니다. 이렇게 입천장과 비강 쪽을 열어주면은 이와 같이 뜨 무거운 소리가 뜨 이렇게 네, 맑고 아름다운 소리로 변해지게 된다는 거, 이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뜨거운 가슴으로, 뜨거운 가슴으로, 네, 뜨거운 뜨거운, 네, 여기다가 강조를 하기 위해서 약간 발성을 살짝 얹었습니다. 뜨거운 가슴으로 가슴 슴, 요거는 네, 뒤집는 목을 활용을 해서 액세서리를 줬어요. 가슴 무, 여기도 뒤집는 목 무, 네, 끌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으 떨어지는 것은 추가음 무로, 네, 로자도 루 아래쪽으로 쳐지지 말고 울어 이렇게 개방음이 되도록 뜨거운 가슴으로 만났던 그 사람. 네, 여기는 만자를 강조하기 때문에 만자에다가 갈성을 좀 섞었습니다. 그래서 갈성을 섞는데 그냥 준 것이 아니라 엄만나 엄만나 만자 앞에다가 예령음을 주는데 밑에다가 만자의 초성 글자인 미음을 받침을 붙여서 음. 네, 그래서 만났던 만났던 이렇게 하면 음자가 만자를 강조해 주는 그런 예령음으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죠? 네, 그래서 만났던 그 사람, 그 뒤집는 목을 주고 한 여기를 빵 찍어주고 사람 사람, 네, 사 반을 꺾었으니까 두 개로 꺾었습니다. 요거는 반 꺾는 목. 사람, 네, 람 두 성에다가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마치 흐느끼 울듯이 이렇게 소리를 붙여서 감정으로 삼았습니다. 만났던 그 사람, 그 사람. 네, 그 다음에 고장 없이 흘러가는, 고장 없이 흘러가는 저 세월 속에. 자, 고장 역시 아쉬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네, 세월이 자꾸 자꾸 흘러가는데, 네, 이 고장이라도 좀 나면은 세월이 안 가련만, 이 세월은 고장도 없어요. 그죠? 네, 계속 흘러가니까 그 흘러가는 세월이 안타깝고 아쉬워서 그래서 고장, 네, 이와 같이 뒤집는 목을 활용을 했습니다. 고장 없이 시, 이거는 반을 꺾었습니다. 두 번을 톡톡 배를 앞으로 쳐서 고장업 톡톡 고장업 톡톡 고장 없이, 네, 이렇게 되게 흘러가 가 역시 반 꺾는 목 흘러 톡톡, 네, 흘러가는 저 세월 속에 오, 네 개로 꺾었네요. 속에, 네, 저 세월 속에, 이건 온 꺾는 목입니다. 만약에 온 꺾는 목이 좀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은 저 세월 속에 속에 속 두 개만 꺾어도 됩니다. 그죠? 근데 사실 해보면은 속에 이게 더 쉽지 저 세월 속에, 네, 반 꺾는 목이 오히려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죠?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무엇을 잘하는가, 네, 거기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빛바랜 추억만 남은 카페에 앉아 한 잔 두 잔 추억을 마신다. 네, 빛바랜 추억만 남은, 네, 추에다가 뒤집는 목을 하나 얹었고요. 추억만 남은 나나 반꺾는 목이죠, 그죠? 빛바랜 추억만 남은 카페에 앉아, 카페에 아 끌고 올라가라. 안 또 내려오는 추감을 하나 줘라. 앉아 앉아 카페에 앉아, 아, 이렇게 뒤집는 걸 하나 붙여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빛바랜 추억만 남은 카페에 앉아, 한 잔 두 잔 추억을 마신다. 한 잔 두 잔, 요거는 한 잔, 두 잔, 네, 이렇게 잔의 개수를 나누는 것이니까 그냥 편안하게 묶음 묶음으로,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한 잔 두 잔 추억을 마신다. 요거는 복부를 쭉, 네, 볼링 하듯이 밀어주면서 추억을 마신다. 마자 앞에다가 또 음이라고 하는 예령음을 줬습니다. 추억을 마신다. 신, 신. 설명 안 해도 신 두 개니까 반 꺾는 목이라는 거 아시겠죠? 그죠? 네, 그리고 배도 두 번 앞으로 톡톡 쳐야 된다는 것도 아실 겁니다. 그죠? 한 잔 두 잔 추억을 마신다. 네, 두성에다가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걸어서 더, 그러면 굉장히 좀 슬퍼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게 됩니다.
노래 잘하는 비법 이제 책으로.
책으로 한번 만나보세요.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제 책으로 만나보시죠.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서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더, 그러면 굉장히 좀 슬퍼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게 됩니다. 어디에 사느냐고 이름이 뭐냐고 다정히 묻던 그 사람. 네, 여기 보면은요, 이제 저음으로 내려가니까 포근한 이런 흉성을 가지고 노래를 하겠습니다. 쿵. 어디에 사느냐고 사느 사느. 그럼 느자가 지금 도약 음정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도약을 할 때는 도약되는 음정에다가 복부를 2차 복성을 주라 했습니다. 사느냐고 이렇게 되게요. 어디에 사느냐고 이름이 뭐냐고. 네, 이거는 이제 지금 현재 묻는 것이 아니라 그 옛날 그 사람과 사랑이 막 무르익어 갈 무렵에 그때 이제 물었던 것이기 때문에 지금 회상을 해보면은 참 그때가 너무 좋았는데 이름 묻고 어디에 살고 있느냐 이렇게 묻고 할 때가 너무 좋았는데 하는 그 이제 비감, 네, 슬픈 마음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뒤집는 목을 하나 써서 이름이 뭐냐고 이름이 뭐냐고 이렇게 한 겁니다. 이름이 미, 요거는 두 개로 꺾었으니까 반 꺾는 목. 이름이 뭐냐냐 역시 반 꺾는 목 두 개로 꺾었습니다. 이름이 뭐냐고 다정히 묻던 그 사람. 다정히, 이거는 뭐 말 안 해도 다정하게 호흡을 이용을 했습니다. 다정히 묻던, 네, 묻자 앞에다와 마찬가지로 음묻, 음묻, 네, 예령음을 줬습니다. 예, 묻던, 네, 묻자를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용법이 되겠죠. 다정히 묻던 그 사람, 그 밀어놓고 사람 임팩트를 줬어요. 다정히 묻던 그 사람, 사람, 네, 임팩트를 줄 때는 두성에다가 네, 이 강 스파이크, 네, 배구에서 강 스파이크를 쫙 할 때 그 강도 같은 강한 그런 힘을 주게 됩니다. 다정히 묻던 그 사람. 그 다음에 이 노래 클라이막스로 올라가니까 복부의 힘을 120% 정도 좀 받칠게요. 사람 한 줄기 바람 불어와 바람 불어 불어 부 꺾으면서 내려갑니다. 바람 불어와 바람 불어와 꿈처럼 가버린 사람. 네, 정말 강하죠, 그죠? 꿈처 꿈, 네, 흘러내리는 것은 그렇죠, 활강법이 되겠습니다. 한 줄기 바람 불어와 꿈처럼 가버린 사람.
이런 호소력이 나와야 됩니다. 네, 가짜에다가 호소력을 주기 위해서 네, 약간 갈성을 섞었습니다. 가, 네, 헐크 같은 그런 목소리. 네, 꿈처럼 가버린 사람, 린 꺾었고 사람, 아까 임팩트라 그랬습니다. 강 스파이크를 때릴 때와 같은 네, 두성에다가 아주 강한 어택, 네, 공격력을 줍니다. 가버린 사람 꿈처럼 가버린 사람 내 마음 외로울 때면 어느새 추억의 그 찻집. 네, 이렇게 나오는데요. 내 마음에서 이제 이 노래의 최고의 클라이막스로 올라가야 되니까 복부의 힘을 120% 정도 좀 바치겠습니다. 내 역시 마찬가지로 내자 앞에다가 내자를 강조하기 위한 네, 예령음을 줬습니다. 내 마음, 내 마음 후회로 후회로. 네, 역시 네, 뒤집는 목을 여기는 좀 강조하는 용법으로 강한 어택을 걸어서 후회로 이렇게 강조를 해줬네요. 후회로, 후회로울 때면 울자를 꺾었습니다. 울, 네, 후회로울 때면, 울 때면, 때면은 그냥 살짝 건너뛰는 듯한 그런 느낌. 내 마음 외로울 때면 어느새 추억의 그 찻집. 네, 여기는 이제 그 추억의 찻집으로 내 자신도 모르게 발길이 찾아가고 있다는 것을 형상화한 것이니까 어느새 두성. 그렇죠. 어느새 이거는 좀 현실이고 어느새 네, 자기 뜻이 아니게 본의 아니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추억의 찻집으로 지금 찾아가고 있는 그런 장면을 형상화한다. 어느새 추억의 추억의 복부 바이브레이션 막 흐느끼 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여기다 실었습니다. 추억의 그 찻집, 그 찻집, 그 찻집. 역시 두성을 약 20% 정도 좀 여기다가 가미를 했네요. 어느새 추억의 그 찻집.
하, 못 잊을 사랑. 아하, 뒤집는 목 못 잊을, 아하, 한 음절 못 잊을, 한 음절 사랑, 음절 나누기, 음절 나누기, 음절 나누기. 아하, 못 잊을 사랑. 네, 사자 앞에서는 호흡을 하고 그 다음에 사랑을 독립을 시킵니다. 아하, 못 잊을 사랑. 두성 더하기 복부 바이브레이션 랑. 네, 이렇게 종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김재창 작사 이호섭 작곡, 네, 우리 저와 저의 큰아들인 작곡가 이채운 군이 함께 진행하는 유튜브 방송, 네, 피망가요의 제3기 영광의 주인공으로 발탁이 된 류빈 씨의 노래 못 잊을 사랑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아주 감정도 잘 소화를 하면 멋있고요. 그리고 쫙쫙 뽑아내는 그런 고음이 있어서 여러분의 이 가창력도 한껏 뽐낼 수 있는 그런 좋은 노래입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공부를 하셔서 멋지게 한번 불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